힘내세요. 뭐 그런 말 할 거면은 하지 말자. 그런 말에 고맙습니다 할 정신도 웃을 힘도 없어요. 이게 체력이 딸리니까 안 그래도 지랄 맞은 성격 더 예민하고 짜증만 늘었어. 이거는 이렇게 오른쪽 위가 아니라 이렇게 왼쪽 아래로 가야 되는 거야. 아직 안 끝났어. 요거 작은 꽃들 보이지? 이 꽃들은 이렇게 아래가 아니라 이렇게 위를 향해야지. 침대 머리맡에 해가 있을 거니까 꽃은 해를 향해서 잎을 피잖아. 죽으라고! 그쪽이 나한테 백 번도 넘게 한 말이야. 나 내가 죽어야 되는 사람인가 백 번도 넘게 생각했거든요. 그쪽도 생각해봐요. 살아도 되는 사람인지. 죄송해요. 유서에 쓴 말 갖고 얘기하는 사람 처음이어가지고. 다들 소문이 사실이냐고만 물었거든요. 그 노무사님도 결국에는 그 소문 사실이면 다 헛게 된다고. 근데 뭐 제가 알 수가 있어야죠. 생전 처음 듣는 돈 얘기, 여자 얘기 막 이런 게 들리는데 모른다고 해야지 뭐 어떡해. 저기 진짜 죄송한데 잠시만요. 이거 <laughs> 받을 수 없어요. 제 인생이고 제 아기잖아요. 결정할 권리는 저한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말씀하신 대로 회사 나갈 거고요. 뭐 제 발로 나가지 않아도 어차피 잘릴 거라는 것도 알고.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.